어느 작은 마을 깊숙한 곳에 아무도 찾지 않는 아름다운 빨강 숲이 있었습니다. 그 안에는 작고 귀여운 요정과 동물, 친구들이 함께 살고 있다는 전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마을 어른들은 동네 아이들한테 절대 거기로 가면 안 된다고 말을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작은 마을에 살고 있던 호기심 많은 소녀 미나는 아침에 꽃에 앉아 꿀을 먹고 있는 줄무늬가 화려한 호랑나비를 발견했어요. 너무나 신기하고 예쁜 나비를 잡으려 이리저리 쫓아다녔지요. 그래서 한참을 쫓던 미나는 자신도 모르게 빨강 숲 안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러나 눈앞에 있는 호랑나비를 쫓으며 그래서 더 깊이 들어가 버리고 말았답니다. 어느 순간 그 나비는 어디로 갔는지 사라져 버렸고 미나도 자신이 길을 잃어버렸다는 것을 그때서야 깨달았지요. 미나는 이리저리 나갈 길을 찾다가 결국 더 멀리 길을 잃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두운 곳 나무 사이에서 밝은 눈동자가 하나둘씩 생겨났어요. 겁에 질린 미나는 그 자리에 얼음처럼 멈춰 그곳을 바라봤어요. 곧이어 그 눈동자들은 자신의 모습을 하나둘씩 드러내기 시작했어요. 첫 번째 눈동자는 꼬리가 풍성한 여우로, 두 번째 눈동자는 등에 꽃 모양을 가진 사슴이, 세 번째, 네 번째는 둥근 배와 짧은 다리를 가진 곰이었어요. 마지막으로 파란색 날개와 빨강색 나무 지팡이를 가진 링이라는 요정이 모습을 나타내며 미나에게 말했지요. 안녕. 나는 요정 링이라고 해. 우리는 이 숲에서 아주 행복하고 즐겁게 춤을 추며 살고 있어. 너의 이름은 뭐니? 내 이름은 미나야. 이 숲 밖에 있는 작은 마을에 살고 있어. 그 말을 들은 파랑날개 요정링과 동물들은 모두 미나 곁으로 다가가 미나를 반기며 만나서 반갑다며 인사했지요. 미나도 서서히 그들과 웃으며 금방 친해졌지요. 이윽고 파랑 날개 요정링은 동물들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소리쳤어요. 울자. 그 말을, 그 말을 이제 우리 춤을 춰볼까? 동물들은 기다렸다는 듯이 일제히 요정링의 말에 귀를 기울였지요. 요정링은 빨강색 지팡이를 오른쪽으로 원을 그리며 흔드니 은빛 가루가 날리며 흥겨운 음악이 흘러나왔습니다. 그 장단에 맞추어 여우와 사슴, 곰은 덩실덩실 우스꽝스런 춤을 추었지요. 그 모습을 본 미나는 웃음이 터져나왔어요. 이윽고 미나도 그 음악에 맞추어 더욱 우스꽝스러운 춤을 함께 추었지요. 그렇게 시간은 흘러 미나는 숨이 찰 정도로 놀다가 어느 순간 점점 기운이 떨어지는 것을 느꼈어요. 내 손이 쭈글쭈글해. 미나는 손을 보는 순간 깜짝 놀라버렸어요. 그 이유는 손이 할머니 손으로 변해 있었던 거예요. 그래요. 그 숲은 시간이 매우 빨리 흘러가는 숲이었어요. 그 숲의 한 시간은 숲 밖의 칠십 년과 같은 시간이었지요. 미나의 머리카락은 희고 허리는 구부정해졌으며 이빨은 다 빠졌고 얼굴은 찌글찌글 주름살로 가득한 할머니로 변해버렸답니다. 미나는 파란색 날개를 가진 링이라는 요정에게 부탁했지요. 요정 링님, 저를 원래대로 돌려놔 주세요. 제발이에요. 부탁이에요. 미나의 부탁에도 요정링은 아랑곳하지 않고 말했어요. 에미나야, 춤을 춘 건 너지. 내가 춤을 추라고 한 적이 없어. 다시 원래 모습으로 돌려놓았다가 작은 마을로 도망가 버리면 우린 친구를 잃게 되고 또 외롭고 슬퍼질 거야. 요정링은 미나가 이 숲을 나가는 것을 싫어했지요. 미나는 슬퍼졌어요. 이제 작은 마을에 부모님과 친구들을 영영 못 보는구나. 그리고 나가더라도 늙어버린 나의 모습에 미나라고 생각하지 않을 거야. 미나는 포기를 생각했지요. 미나는 나무 그루터기에 앉아 고개를 숙이고 눈물을 흘렸답니다. 그런데 슬퍼하고 있던 미나 무릎에 아침에 쫓았던 예쁜 호랑나비가 날개를 접고 앉았어요. 호랑나비는 눈물을 흘리고 있는 미나를 보며 말했어요. 꼬마야, 왜 그렇게 슬퍼하고 눈물을 흘리니? 미나는 말했어요. 나는 여기서 영영 나가지 못하고 가족들과 친구들도 못 볼 거야.
호랑나비야, 자유롭게 날고 있던 너를 잡으려고 해서 미안했어. 너라도 여기서 나가서 자유롭게 살아 나처럼 춤을 추다가 늙어버리기 전에 말이야. 호랑나비는 반성하고 있는 미나를 보며 용서하고 말했어요. 꼬마야, 지금부터 내 말을 잘 들어. 내가 여기서 나갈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줄게. 미나는 호랑나비의 말에 귀를 기울였어요. 꼬마야. 다시 파란 날개 요정링이 너에게 오면 이렇게 말을 하렴. 요정링님, 저는 이제 늙어서 다리도 약해서 잘 걷지도 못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늙어버린 내 모습을 작은 마을에 있는 부모님과 친구들에게 보여주기 싫어요. 그래서 여기서 평생 살기로 했어요. 그러니 나에게 걸을 수 있게 지팡이를 선물해 주시겠어요? 라고 말이야. 미나는 호랑나비가 말한 대로 용기를 내어 요정에게 말했어요. 그 말을 들은 요정링은 즐거워하며 망설임 없이 자기가 가지고 있던 지팡이를 크게 만들어 미나에게 주었지요. 호랑나비는 미나에게 소리쳤어요. 꼬마야. 지팡이로 오른쪽에 반대 방향인 왼쪽으로 원을 그려. 미나는 호랑나비가 시키는 대로 왼쪽으로 원을 그렸어요. 그랬더니 흥겨운 음악이 흘러나왔어요. 그리고 요정링과 그 동물들은 흥겹게 이리저리 또 우스꽝스런 춤을 추었지요. 그런데 미나는 자신의 허리가 펴지고 머리가 검은색으로 돌아오며 다시 원래의 열 살 소녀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을 느꼈지요. 미나는 말했어요. 호랑나비야, 이제 어떻게 해야 돼? 호랑나비는 말했습니다. 꼬마야, 그 지팡이를 돌리며 나를 따라와. 미나는 호랑나비 뒤를 따라갔어요. 그러니 밝은 빛이 점점 나타나며 처음 숲에 들어섰던 입구까지 도착했어요. 호랑나비가 말했어요. 꼬마야, 이제 그 지팡이를 숲속 깊이 던져버리고 뒤도 돌아보지 말고 곧장 작은 마을로 뛰어가. 미나는 두 눈을 질끈 감고 온 힘을 다해 뛰었어요. 한참을 지났을 무렵 호랑나비가 말했어요. 꼬마야, 이제 됐어.
미나는 눈을 떴어요. 놀랍게도 미나가 도착한 곳은 작은 마을 아니었어요. 이제야 마음 편한 안도의 한숨을 쉬었지요. 살며시 미나 어깨에 앉은 호랑나비를 보며 미나는 말했어요. 호랑나비야, 정말 고마워. 그 말을 들은 호랑나비는 미나에게 포기하지 않고 용기를 낸 미나가 자랑스러워. 부모님과 행복하게 잘 살아. 그리고 절대 한눈 팔지 말고 위험한 곳은 절대 가면 안 되라며 짧은 작별 인사를 하고 멀리 멀리 날아갔습니다.